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남 밀양에 석굴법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부산 경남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부산에 있는 용두산 공원을 알고 계실 텐데요. 밀양에도 용두산 공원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석굴법당을 가기 위해 밀양에 있는 용두산 생태공원에 주차를 하고 올라가 봤습니다. 생태공원 바로 옆에 용궁사가 있었는데요. 작은 절이긴 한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입구에 큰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요가나무 아시람이라고 합니다. 아시람이 무슨 말인지 몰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아시람이라는 것은 스승과 제자들이 함께 생활하며 수행을 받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인도에서 사용하는 단어인 것 같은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신기합니다. 조그마한 절임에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단청의 색깔도 잘 칠해져 있고 내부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확실히 지방이긴 하지만 밀양 시내에서 멀지 않은 곳이다 보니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곳인 것 같았습니다. 극락왕생이라고 적힌 흰색 연등이 달려 있었습니다. 흰색으로 된 연등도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니 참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용궁사의 메인이 되는 극락보전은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기 보니 단청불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청의 색을 새로 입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종무소 건물인데요. 단청의 색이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마 칠을 새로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인으로 판매하는 음식들도 있었습니다. 확실히 요즘에는 어딜 가든 무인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음료수 값은 알아서 넣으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에야 도심지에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라든가 이렇게 무인 가게들이 생겼지, 절에는 어떻게 보면 옛날부터 무인 판매 시스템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는 함께 쓰는 공용 공간인 것 같은데요. 강당 같은 역할인 것 같습니다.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TV나 책상 같은 것들도 보면 오래된 구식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세면장과 해우소가 있었는데요. 제가 화장실 같은 경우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화장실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불편함을 느낄 수 없는 화장실 컨디션이었습니다. 여기 화장실에서 담을 넘어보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궁사 주차장인 것 같은데요. 아마 평일이라 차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주말에는 용궁사 주차장까지 주차를 하고 생태공원을 올라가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합니다. 아까 보았던 무인 판매대에 QR코드로 결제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용궁사는 한 바퀴 다 둘러봤으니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이쪽 계단을 올라가시면 생태공원 잔도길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산책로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단순히 저희가 가는 청경사만 가기는 조금 아쉬우니 달팽이 전망대를 한번 갔다가 가보겠습니다. 0.7km라고 합니다. 살짝 오르막이 있는 흙길입니다. 생태복원 구간이라고 되어 있고 좌측을 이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오른쪽 길이 원래 있던 길인 것 같은데요. 저쪽은 생태복원을 하는 길이고 왼쪽에 보시면 새로운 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길을 설치해 놓았는데요. 아마 일자로 가기에는 각도가 조금 가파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밀양 시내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그재그 길을 다 올라와서 이제 이런 일자길을 쭉 가시게 되면 전망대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류의 전망대들을 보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약간 떨림이 느껴졌는데 과연 여기 달팽이 전망대는 어떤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지금 돌아서 올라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떨림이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전망대 꼭대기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저희가 가려고 하는 청경사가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 생태공원 시작 지점으로 와서 이번에는 반대편, 왼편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청경사를 가는 잔도길입니다. 청경사로 가는 마지막 0.1km는 상당히 가파른 계단이었습니다. 그러나 길이 잘 닦여 있고 양쪽 계단 난간을 잡고 가시면 올라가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청경사의 외벽이 보입니다. 석굴법당이라는 말에 걸맞게 오른쪽에 보이는 돌부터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왼쪽에는 대나무들이 솟아 있었는데요. 굉장히 입구가 운치 있어 보였습니다.
청경사 석굴 가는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벽은 노란색 황토빛이 돌고 있었습니다. 나름 단청의 청색과 잘 어울리는 색인 것 같습니다. 입구는 그리 크지 않았는데요. 폭도 좁은데 일단 머리가 데일 것 같아 살짝 긴장하였습니다. 메인 입구 왼쪽에 보시면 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파른 길을 올라가기 불편하신 분들은 왼쪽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끝까지 올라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가는 길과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셔야지 석굴 법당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와 한자가 뒤섞여 있네요. 입구를 딱 들어오는데 아, 뭔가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요. 아마 평일 낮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색적인 법당입니다. 신발을 신고 들어오라고 합니다. 저도 내부가 생각보다 깔끔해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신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템플스테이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잔잔한 노래가 나오고 있었는데요. 석굴법당을 한층 더 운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아도 아, 정말 놀라운 법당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 우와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저도 종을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을 치라고 합니다. 나는 자유인이다. 너와 나는 평등하다. 우리는 평화롭다. 이 세 가지라고 합니다. 종을 살살 쳤더니 소리가 거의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마지막은 소리가 좀 들리네요. 석굴법당을 나와서 오른쪽을 보시면 올라가는 길이 또 있습니다. 차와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밖을 보니 경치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자, 오늘은 밀양에 있는 석굴법당 청경사를 방문해 보았습니다. 청경사를 가는 길에 있는 잔도길도 상당히 괜찮았고 반대편에 있는 달팽이 전망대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석굴법당 궁금하신 분들은 청경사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